지난번에 리프팅 월드컵 십육 강을 했었는데 되게 여러분들이 반응이 괜찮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핫한 스킨부스터, 얼굴에 좋은 거 놓아주는 주사들에 대해서 십육 강 월드컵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선택의 기준점은 제가 받고 싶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상황이나 고민, 증상에 맞춰서 필요한 스킨부스터는 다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런 거는 제가 하나하나 선택을 할 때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우승한 상품이 무조건 정답이라는 건 아니고 나한테 잘 맞는 것을 찾아가는 그런 유용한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해보시죠. 첫 번째 십육 강 물광주사와 엠씨티 자가 엑소좀이 나왔습니다. 물광주사는 아마 되게 익숙하실 거예요. 물광주사 같은 경우는 피부과에서 근본적으로 되게 클래식한 수분 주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은 이런 스킨부스터가 유명해지기 전부터도 존재해왔던 시술이긴 합니다. 그래서 근본 수분 충전 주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엠씨티 자가 엑소좀은 내 몸에서 피를 뽑아서 그것을 원심 분리해서 피알피 상태의 성분의 혈액줄기세포와 다른 면역세포, 성장인자들을 분리를 해내고 그것을 이 엠씨티라는 키트를 통해서 한번 온도 처리와 열 처리, 광 처리를 해주었을 때 안에 있는 세포에서 수백만 개의 엑소좀이 분비가 되게 되거든요. 엑소좀은 우리 몸에 들어갔었을 때 필요한 반응들을 다 촉진해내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몸에 필요한 재생 반응이 십만큼 일어나야 되는데 오만큼 일어나고 있는 상태면 엑소좀이 들어가게 되면 이것이 전달 매개체가 되어서 다시 십만큼 일어나게 만들어주는 거라 보면 돼요. 그래서 피부 전반적으로 탄력이라던가 홍조 개선, 염증 완화, 그리고 수분 충전, 그런 두루뭉술하게 다 좋아지는 효과가 나타나게 되거든요. 근데 최신 기술이 좀 들어있다 보니까 금액대가 좀 높긴 합니다. 그래서 접근성이 쉬운 시술은 아니에요. 요약을 하자면은 부자들의 스킨부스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만 받는다면은 물광주사를 할 것 같긴 해요. 왜냐? 물광주사랑 이런 엠씨티 자가 엑소좀에서 효과는 당연히 엠씨티 자가 엑소좀이 더 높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을 매번 피를 뽑아내고 그걸 돌리고 그리고 그런 처치를 하는 것을 제가 매번 감당하기보다 좀 간편하게 물광주사를 받으면서 또 다른 리프팅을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좀 간편하게 받을 수 있는 물광주사를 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물광주사 승. 두 번째로는 오, 우승 후보들이 나왔습니다. 리쥬란과 셀르디엠인데요. 리쥬란은 아마 피부과 모르는 분들도 한 번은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런 스킨부스터가 지금 되게 춘추전국 시대가 되고 많아졌지만 붐을 일으킨 일 세대 스킨부스터라고 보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스킨부스터의 원조격이라고 한마디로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이고요. 성분은 피엔이라고 연어에서 추출한 그런 재생 성분이 이제 우리 몸에 들어갔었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엑소좀처럼 각종 재생 반응에 필요한 그런 반응들을 이끌어내서 우리 피부를 좋게 해준다. 가장 즉각적으로 느껴지는 그런 반응은 속건조 이런 부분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전에 시술들이 다양하지 않았을 때는 무조건 리쥬란을 추천드리는 시기가 있긴 했었어요. 근데 지금 정말 다양한 기술들이 나오고 어제 정말 정답이었던 시술이 오늘 와서는 음 글쎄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저는 리쥬란에 대해서는 요즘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당연히 좋은 시술인데 다른 좋은 것들이 많이 생겼고요. 문제는 이게 진짜 아픕니다. 다른 시술들을 제가 다 받아봤고 리쥬란은 받다가 포기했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삼 회를 티켓팅한 손님도 일 회 받고 <laughs> 환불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도 있는 만큼 효과가 근본적으로 입증된 건 맞지만 이런 단점도 있는데, 지금 오른쪽에 등장한 셀르디엠 같은 경우에는 차세대 스킨부스터 중에 하나거든요. 요거를 이제 어렵게 표현하면 에이치에이디엠 동종 진피 매트릭스 시술입니다. 그래서 동종 진피 매트릭스 시술이 뭐냐? 짧게 언급하고 넘어가자면은 실제 human body, 사람의 사체에서 진피층에 있는 피부 성분을 추출해냅니다. 그 다음에 안에 있는 세포와 면역 인자들을 다 없애요. 그러면은 면역 반응을 불필요하게 일으키는 부분이 제거가 되고 우리 피부 뼈대를 구성하는 그 기본 성분만 남게 되거든요. 이걸 이제 매트릭스라고 하는데 그것을 동결 건조해서 포장한 다음에 다시 주사를 해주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효과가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왜냐? 이전에 있던 스킨 부스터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단계를 하나를 더 거쳤어야 했어요. 그래서 리쥬란 넣어준다? 어떤 재생 반응을 유도한다? 좋아진다 였으면은 이 동종 진피 매트릭스 같은 경우에는 동종 진피 매트릭스를 넣는다? 바로 좋아진다 거든요. 단계를 더 뛰어넘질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의 타입을 크게 타지도 않고요. 넣어줬을 때 좋아진 느낌이 바로 다음 날부터 나타나는 것 같아요. 저도 직접 받아봤거든요. 저는 사실 마치면 피곤하기 때문에 맨날 하는 것을 귀찮아했었거든요. 근데 이 동종 진피 세포 시술을 제가 하고 나서는 이게 감사하게 느껴졌습니다. 아, 나는 이 시술을 매달 싼 가격에 매달 할 수가 있구나. 개꿀이다. 그런 깨달음을 제가 개업한 지 삼 년 만에 느끼게 해준 시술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시술 금액은 리쥬란보다 좀 더 비싸기는 해요. 그런데 정말 여유가 있는 분들, 그리고 피부 고민이 있는 분들은 뭐 추천 시술이 다 달라질 수는 있겠죠. 근데 이 동종 진피 세포 시술이 안 맞는 분은 저는 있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요거 한 달에 한 번씩 평생 받으면 저는 좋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진심입니다. 근데 이 동종 진피 시술이 셀르디엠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따가 리투오도 나올 텐데 거기서 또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빌드업이 좀 길었는데 여기서 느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셀르디엠의 승리를 저는 해드리고 싶습니다. 리쥬란도 당연 좋은 성분이고 보습감을 충전시키는 데 좋지만 이런 통증이 좀 크다는 점, 그에 반면에서 이런 셀르디엠 시술은 통증이 그렇게 크진 않았거든요. 물론 저 얼굴에 하기 때문에 마취를 좀 더 꼼꼼하게 하긴 했지만 실제로 받는 손님들 또한 잘 받으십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은 시대의 전환점이 될 만한 이런 시술이 작년 말쯤에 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셀르디엠 승. 다음에는 엑소좀과 쥬베룩이 나왔습니다. 이 엑소좀 주사 같은 경우는요, 말이 좀 많습니다. 지금은 약간 인기가 시들해지긴 했지만 불과 한 삼 년 전만 해도 되게 피부과나 성형외과 가면 많이 놔줬던 주사긴 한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쉽게도 이게 화장품으로 분류가 돼 있다 보니까 원칙적으로 이거를 까서 시술하는 게 법적으로 금지가 돼 있습니다. 사실 근데 본질적으로는 괜찮거든요. 효과가 좋은 시술이 맞아요. 근데 법적으로는 그렇게 분류가 돼 있다 보니까 약간 off the record로 아름아름 주사를 해왔었는데 당국이나 보건소에서 이 부분을 인지하고 철퇴를 좀 때렸었거든요. 그 다음부터는 조금 사장된 계열이 있는데, 사실 이 엑소좀 시술이 어디에 좋았었느냐, 여드름이나 트러블이 많이 나시는 분들 이런 염증을 가라앉혀주는데 되게 괜찮았었거든요. 근데 아까 제가 자가 엑소좀을 말씀드렸었잖아요. 그 부분은 피를 뽑아서 내 몸에 있는 성분들이 엑소좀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정말 안전하고 바로 주사가 가능했던 반면에, 지금 나와 있는 이 엑소좀 제품 같은 경우는 타가 엑소좀입니다. 다른 데서 뽑아낸 엑소좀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안전성면이나 그런 개수 측면에서 차이가 좀 날 수밖에 없었거든요. 더군다나 이거는 화장품으로 분류가 되었던 것이기 때문에 지금 받고 싶다면 얼굴에 뿌려드리고 이런 엠티에스 롤러로 이제 시술을 하는 방식을 하게 되는데, 그럴 경우에는 아무래도 직접 주사 대비 효과가 많이 떨어지긴 하겠죠. 그래서 타가 엑소좀의 경우에 한마디로 요약하자면은 과거의 유물이 저는 된 것 같고, 엑소좀 효과를 누리려면은 자가 엑소좀으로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린다. 오른쪽에는 아주 유명한 쥬베룩이 나왔죠. 쥬베룩 한마디로 요약하자면은 스킨부스터의 제대로 된 부흥기를 이끌어내는 이 세대 스킨부스터라고 생각을 해요. 처음에 리쥬란이 딱 나와서 이런 스킨부스터 시장을 확 열었다면 그걸 팍 치고 나가게 한 거는 이 쥬베룩으로 대표되는 콜라겐 부스터들이라고 보거든요. 쥬베룩이 물론 뭔지 모르시는 분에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제 피디엘엘에이라는 입자가 안에 들어 있습니다. 이거 젖산인데 피부 밑에 넣어주면은 얘네가 분해가 되면서 콜라겐을 만들어내요. 그러면서 피부 결을 좀 좋게 만들고 탄력을 좀 주고 수분감을 충전시키고 약간 잔주름을 개선을 시킵니다. 조금 더 밀도가 높은 거는 쥬베룩 볼륨이라는 제품이 따로 있기도 한데요. 그런 거는 아무래도 콜라겐을 더 많이 생성해야 되다 보니까 약간의 얼굴 라인이나 contour에도 영향을 준다. 최근에는 좀 더 세분화 가지치기를 해서 뭐 몸에 하는 쥬베룩이라던가 눈에 하는 쥬베룩 제품도 나오긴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콜라겐 부스터로 두루뭉술하게 피부를 좋아지게 해주는 스킨 부스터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엑소좀과 쥬베룩을 꼽자면 당연히 저는 쥬베룩을 받을 것 같습니다. 이게 쥬베룩 같은 경우도 물론 고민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긴 한데 사실 남녀노소 크게 타진 않고 한 서른 살 이후부터 적합하게 시술하면 저는 되게 좋은 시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쥬베룩 승을 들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쟁쟁한 친구들이 나왔네요. 왼쪽은 리투오, 오른쪽은 힐로웨이브입니다. 리투오는 이 동종진피 매트릭스 시술의 일 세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힐로웨이브는 볼륨을 주는 물광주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분류 체계가 다르긴 해요. 스킨부스터도 크게 보면은 몇 가지 카테고리로 나눌 수가 있는데, 한 가지 이제 카테고리가 이런 리투오나 셀르디엠으로 대표되는 동종진피 시술이 있고, 또 한 가지 카테고리가 힐로웨이브나 물광주사, 리바이브로 대표되는 이런 히알루론산 계열 스킨부스터가 있거든요. 그래서 각각의 적응증은 좀 다르긴 합니다. 리투오는 아까 말씀드렸던 셀르디엠과 이제 같은 시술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똑같이 동종 세포에서 세포를 없애고 매트릭스를 바로 넣어주는 겁니다. 근데 제조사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리투오 같은 경우는 동종 진피 성분이 백오십 밀리그램이 들어가고 셀르디엠 같은 경우에는 백육십 밀리그램이 들어간다고 셀르디엠 층에서 좀 더 홍보를 해요. 그 십 밀리그램 성분이 사실 받았을 때 어떤 유의미한 차이를 만들어내는가, 그게 이제 우리 피부나 직감적으로 느껴지지 않을 거라고 저는 솔직히 생각하지만 어쨌거나 더 많잖아요. 더 많으면 좋긴 합니다. 근데 이 시장에서 리투오가 이걸 먼저 선점을 했어요. 우리는 사실 일 등을 기억하지 이 등을 기억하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검색량이라던가 인지도 측면에서 리투오가 더 높긴 하지만 저는 본질적으로는 셀르디엠도 똑같거나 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여기서는 저는 리투오의 손을 들어드리긴 했거든요. 근데 힐로웨이브는 또 다른 시술이긴 합니다. 이런 히알루론산계 시술은 왜 하느냐? 힐로웨이브를 받으면 약간 촉촉해지고 피부가에 좀 물광이 돌고 그러면서도 약간 볼륨을 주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스킨부스터가 피부를 좋아지게 한다, 늙지 않게 한다는 측면이 한 가지가 있었을 텐데 거기에다가 약간의 자연스러운 볼륨을 더해준다는 거가 장점인 시술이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리바이브도 나오겠지만 힐로웨이브나 리바이브를 했었을 때의 장점은 일반적인 물광주사의 수분감에 더불어서 약간의 자연스러운 볼륨을 과하지 않게 얼굴 전체적으로 가져온다. 그래서 받았을 때 한 듯 안 한 듯 조금 차오르게 되는데 이게 또 다른 생기를 가져다 주거든요. 이건 단순히 뭐 리투오나 셀르디엠이 볼륨을 바로 줄 수 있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힐로웨이브만의 강점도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들어서 이 힐로웨이브도 많이 유명해지고 있는 시술이긴 하거든요. 근데 조금 내가 꺼져 있고 약간 볼륨을 주고 싶은데 필러처럼 다 주기는 싫어, 스킨부스터로서 그걸 좀 자연스럽게 하고 싶어 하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시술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볼륨을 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 어쨌든 이 동종진피에 최근 너무 빠져있기 때문에 지금은 리투오의 손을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또 나왔죠. 스킨보톡스도 참 우승 후보긴 해요. 계속 설명했던 것처럼 리바이브 또한 볼륨을 주는 물광주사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리바이브는 포함된 성분이 하나가 다 다릅니다. 바로 글리세롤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글리세롤 자체가 제조사 멀치에 따르면 수분 보습감을 좀 더 오래오래 가져가게 되고 그에 따라서 물광이라던가 볼륨을 좀 더 오래 가져갈 수 있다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실제 저희 병원에서도 리바이브로 시술을 하고 있긴 한데요. 그렇다고 힐로웨이브가 안 좋은 건 아니지만 리바이브를 직접 시술을 했었을 때 손님들이 보여주는 피드백을 보면은 자연스럽게 한 듯 안 한 듯 뭔가 좋아지는데 되게 괜찮은 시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약간 건조하면서 조금 볼륨을 주고 싶어 하는 분들한테는 이 리바이브와 힐로웨이브를 추천을 드리고요. 오른쪽에 있는 스킨보톡스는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베이스가 되는 스킨부스터라고 저는 생각해요. 스킨부스터의 베이스. 왜 이렇게 표현을 하냐면은 이 스킨부스터가 도움이 안 될 분은 한 분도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어? 보톡스는 들어봤는데 스킨보톡스는 뭐예요, 원장님? 아마 물어보시는 분이 있을 텐데 이 그림에도 나와 있지만 깊게 주입하는 일반 보톡스 대비 얇게 진피층에 보톡스를 주사했었을 때 보톡스가 약간 밑으로도 확산되면서 근육의 긴장도도 풀어주고 진피층에서 다른 피지선 같은 것도 만나면서 유분기를 조절해서 피부가 조금 반들반들해 보이게 하는 효과를 보거든요. 그러면서 근육의 긴장도를 풀어주니까 보톡스로서의 장기적인 안티에이징도 가져다 주면서 당장 내가 피부가 좋아 보이게 하는 효과도 합니다. 그래서 다른 시술들도 물론 막 추천할 수 있지만 가성비 측면에서 또 안전성 측면에서 계속 가져가는 거는 저는 스킨보톡스 누구나 육 개월에 한 번씩은 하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스킨보톡스를 저는 꼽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리바이브가 필요하다고 느껴지는 순간은 때때로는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사실 실제로 제가 얼굴에 하고 있는 시술 중에 스킨보톡스는 루틴하게 육 개월마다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게 여러분들한테도 누구나 적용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스킨보톡스를 꼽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오! 같은 카테고리의 시술이 맞붙었습니다. 레디어스와 스컬트라가 나왔는데요. 두 가지 다 콜라겐 부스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쥬베룩을 설명하면서 콜라겐 부스터를 설명을 드렸었는데 사실 쥬베룩보다 더 근본인 콜라겐 부스터가 바로 스컬트라입니다. 이 콜라겐 부스터의 개념을 처음 만들어내신 게 바로 스컬트라인데요. 제가 최근에 뭐 스컬트라 장인 원장님을 찾아가면서도 여러분께 좀 설명을 드리게 되었지만 어쨌거나 스컬트라가 먼저 나오고 쥬베룩이 나온 게 맞는데 대중화는 쥬베룩이 좀 이끈 게 맞죠. 근데 스컬트라 같은 경우에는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가장 강력한 콜라겐 부스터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콜라겐 부스터 중에서도 그런 성분이나 입자가 조금씩 다 다르고 각자가 지향하는 바는 다르지만 이 스컬트라의 반응성이 가장 저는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다른 시술 대비 금액대도 좀 더 높고 받아보신 분들의 만족도 비율도 좀 높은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반면 이 동전의 양면처럼 조금 잘 조절하지 못하면 약간 결절의 위험성이 생기기도 하는데 그런 부분은 잘 핸들하면 충분히 커버하고 갈 수 있는 좋은 시술인 건 맞거든요. 갈더마사의 스컬트라에 조금 대항하는 개념으로 멀츠사에서 만든 콜라겐 부스터가 레디어스입니다. 레디어스는 어떻게 보면은 약간 쥬베룩이나 스컬트라의 성분과 좀 다르긴 한데요. 레디어스는 씨에이에이치에이 칼슘 성분으로 된 것이 이제 콜라겐 생성을 유도해내는 것 플러스 씨엠씨라고 하는 전달 매개체를 갖고 있어요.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뭐 설탕물이 있다고 하면은 레디어스에서 설탕은 칼슘에 해당하고 물에 해당하는 게 씨엠씨입니다. 그래서 레디어스를 우리 피부에 넣어주면 이 씨엠씨 성분 때문에 즉각적으로 차오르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안에 들어간 칼슘 성분이 장기적으로 콜라겐과 세포 매트릭스 성분의 재생을 유도해내게 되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의 장점이 레디어스 같은 경우에는 즉각적인 효과가 있어요. 아무래도 우리가 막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짜리 시술을 받았는데 받고 나서 뭐가 바로 안 박히면 솔직히 좀 허전하거든요. 그런 부분을 이런 레디어스가 잘 메꿔주긴 하는데 사실 장기적으로는 이 칼슘 성분이 더 안티에이징을 해주게 됩니다. 스컬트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즉각적인 부분이 없으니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사실 출시가 되고 그간 어떤 쌓여있는 자료나 논문들이나 손님들의 피드백은 스컬트라가 더 많긴 해요. 그래서 저는 굳이 비교를 하자면은 어느 정도 입증된 부분은 스컬트라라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저희 병원에서는 지금 레디어스 시술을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저희 부모님한테 작년부터 해서 한 달에 한 번씩 삼 회 간격으로 레디어스를 쭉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약간 꺼진 느낌이 될 때마다 한 번씩 해드리고 있는데 실제로 저희 부모님이 뭐 자랑은 아니지만 지금 어디 모임에 가다거나 했을 때 아들내미가 피부과 해서 시술 받는다더라 이런 걸 모르는 지인분들도 어? 피부 좋다, 뭐 하냐, 왜 이렇게 안 늙냐라는 반응을 요새 많이 듣고, 아들 앞에서 그냥 칭찬해준다고 하는 말은 아니지만 완전히 빈말만 하는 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실제로 저희 부모님의 어떤 피부 상태가 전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레디어스의 효과를 저는 실제로 확인을 한 거죠. 근데 어쨌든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 저의 경험을 토대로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빌드업이 좀 길었지만 저는 레디어스를 받도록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경험이 그만큼 쌓였으니까. 그래서 실제로 약간 요새 좀 저 얼태기 겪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요새 화가 많이 나는데 이 레디어스를 조금 지나고 나서는 전반적으로 좀 깔아줘야 되지 않나 그런 필요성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참 좋은 시술이니까 내가 한 서른 중반이 넘었어. 그러면서 약간 볼륨이 잃어가는 것도 느껴지는데 그러면서 약간 덜 늙고 싶으면서 좀 자연스러운 시술을 받고 싶어. 시술 금액대는 조금 높아도 상관없어. 여기에 해당하시는 분이라면 이 두 가지 시술을 받아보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저는 레디어스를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샤넬 주사와 울트라콜이 나왔네요. 음, 조금 다른 계열인데 샤넬 주사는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퇴물이 된 물광주사의 친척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울트라콜은 비운의 콜라겐 부스터 이인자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샤넬 주사가 왜 퇴물인가? 사실 저도 지금 유튜브 준비하면서 서칭하다가 이 이름을 되게 오랜만에 떠올렸어요. 검색량이라던가 많은 피부과에서 좀 잊혀져 갈 것 같긴 한데 불과 한 삼, 사 년 전 전에는 되게 유명한 시술이긴 했거든요. 이 샤넬 주사가 어떤 거냐면은 프랑스에 있는 회사에서 만든 필로르가라는 제품으로도 알려져 있는데 물광주사 성분에다가 비타민이나 재생주사들 여러 가지 그런 복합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근본은 그런 물광주사라 보면 되시고 그 외의 성분들은 마치 멀티비타민처럼 조금씩 다 포함이 되어 있는데 요즘 나오는 이런 콜라겐 부스터나 아까 설명드렸던 뭐 셀레디엠 리투오나 하는 것들이 본질적으로 훨씬 더 저는 좋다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아마 그러다 보니까 뭐 점점 잊혀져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마케팅적으로 아 샤넬 주사다 했었을 때 어? 그게 뭐예요? 라는 반응이 있다 보니까 이런 이름이 유명해지고 바이럴도 탔었는데 지금은 받기에 조금 트렌드에서 어긋난다. 물론 뭐 트렌드가 다가 아니고 본질적인 면에서 좋으면 계속 받겠지만 그 사이에 더 좋은 것들이 많이 생겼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울트라콜 같은 경우에는 비운의 이인자 콜라겐 부스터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울트라콜을 개발한 원장님을 개인적으로 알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laughs> 말씀드린 걸 알면 극대노하실 수도 있지만 쥬베룩한테 밀렸죠. 쥬베룩이 나오고 뭐 울트라콜도 비슷한 시기에 나오긴 했었고 저도 사실 울트라콜을 좋다고 생각해요. 차이점이 있다면 울트라콜은 피디오라는 성분으로 콜라겐을 만들어내고 쥬베룩은 피디엘에이라는 성분으로 만들어냈는데 제가 울트라콜을 처음에 개원하고 쓰다가 쥬베룩으로 바꿨습니다. 손님들이 울트라콜은 모르는데 쥬베룩은 알아요. 그래서 이게 별로다라는 게 아니지만 사실 병원을 꾸려나가는 입장에서는 좋은 거를 당연히 추천해드려야 되지만 손님들이 이미 알고 오는 거를 저희가 추천해드리면 거쳐야 될 절차가 없거든요. 근데 모르는 것을 신뢰를 드리고 설명하기에는 아무리 원장님 믿고 오셔도 어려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 쥬베룩으로 바꾸긴 했었는데 사실 좋은 시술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콜라겐 부스터로서 뭔가 고민하고 있는 분인데 울트라콜을 많이 하는 병원이다 라고 하면은 저는 꼭 쥬베룩이 아니라 울트라콜도 괜찮다 하시는 분은 받으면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받는다 라고 생각하면은 저는 울트라콜을 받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이유처럼 샤넬 주사는 좀 더 많이 좋은 것들이 나왔고, 더 많이 좋은 것들이 나왔다는 것 중에 울트라콜이 포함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받는다면은 저는 울트라콜을 받을 것 같습니다. 십육 강의 마지막 대전이고요. 주부아셀과 엘란세가 나왔습니다. 어, 주부아셀은 아까 말씀드린 동종진피 매트릭스 시술 중에 하나인데 당연히 좋은 시술일 겁니다. 동종진피를 쓰는데, 근데 실제 함유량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주부아셀은 쥬베룩을 만든 바임 회사에서 출시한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동종진피 성분이고, 그런데 세포의 함량이 낮아요. 삼 퍼센트와 팔 퍼센트가 있는데 제가 알기로 삼십 밀리그램, 팔십 밀리그램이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병원에 들어오는 사입가라던가 실제 소비자한테 형성되어 있는 가격은 리투오나 셀르디엠과 비슷하더라고요. 아니, 다른 시술들은 동종진피 성분이 더 많은데 왜 내가 그러면은 주부아셀을 손님들한테 해드려야 되지? 약간 이런 의문이 들었는데 주부아셀로 들어와서 데모도 해보고 리투오 셀르디엠도 해봤지만 결국은 리투오와 셀르디엠으로 정착을 하게 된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주부아셀이 좋다고는 생각해요. 근데 기회비용이 있잖아요. 같은 가격에 리투오나 셀르디엠, 주부아셀을 할 수 있다면은 리투오나 셀르디엠을 받는 거를 저는 솔직히 추천드리긴 합니다. 그래서 주부아셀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함량이 낮은 리투오 셀르디엠이라고 생각해요. 주부아셀 담당자가 보면 좀 빡칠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다른 좋은 부분이 있다면 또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그를 통해서 또 여러분한테 정정을 하거나 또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알고 있는 부분에서 설명을 드린다는 걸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엘란세가 나왔습니다. 엘란세도 약간 지금까지 얘기했던 스킨부스터에서 여러 가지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 이걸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자연스러운 이마 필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개발된 제품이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일단 본질적으로는 피씨엘 성분과 씨엠씨를 갖고 있습니다. 피씨엘 성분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까 쥬베룩이나 울트라콜 여러 가지 나왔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콜라겐 생성을 유도해내는 한 가지 물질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씨엠씨는 아까 레디어스에도 설명했겠지만 전달 매개체입니다. 그래서 즉각적으로도 약간 볼륨을 주지만 콜라겐 형성을 통해서 생길 수 있는 볼륨이 있는데, 이게 어떻게 마케팅이고 바이럴이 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마 필러에서 필러를 하진 않는데 조금 자연스러운 볼륨을 준다로 많이 유명해지긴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마 이마 쪽에 볼륨 주는 걸 엘란세로만 많이 하고 그게 유명한 병원이 있다는 것도 저는 알고 있고, 다른 얼굴 전체 스킨 부스터로 사실 쓸 수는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임상적으로 검증되어 있는 케이스가 다른 스컬트라나 레디어스 등이 더 많다고 생각하고, 대신에 이 이마 쪽에서 있어서 강점은 확실히 엘란세가 저는 갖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마 쪽에 필러를 하고 싶은데 근데 필러는 싫어, 다른 거 없나 하는 분이라면 한번 고려해 보실 수가 있는 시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둘 중에서 뭘 받냐? 제가 엘란세를 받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주부아셀을 그러면 받아야겠죠. 근데 아마 팔 강, 사 강에서 탈락을 하겠죠. 음. 자, 이제 십육 강을 마쳤고요. 팔 강이 되었습니다. 아, 우승 후보가 또 붙었습니다.
리투오와 스킨보톡스가 붙었는데요. 아, 제가 아까 셀르디엠을 매달 한 번씩 할 거랬잖아요. 근데 리투오가 아닌 왜 셀르디엠을 할 거냐면은 리투오가 지금 병원을 좀 차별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재고 공급이 원활하지 않다 보니까 조금 더 많이 팔 수 있는 병원에 리투오의 공급을 좀 많이 해주시고 있다 보니까 리투오의 입고가 저희가 필요한 만큼 넉넉하게 들어오지 않고 있어요. 근데 셀르디엠은 이런 부분에서 공급이 좀 원활하기 때문에 셀르디엠을 많이 들여서 시술하고 있는데 사실 본질적으로는 똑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리투오를 제가 하든 셀르디엠을 제가 하든 상관없는데 어쨌든 그런 동종진피 시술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이거를 매달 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칠십만 원이라는 비용을 내지 않기 때문이죠. 죄송합니다. <laughs> 공급가로 할 수 있기 때문인데 스킨보톡스는 사실 재료비가 엄청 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부담하는 금액도 적을 거예요. 둘 다 참 좋은 시술인데 스킨보톡스는 싸고 리투오는 비싸단 말이죠. 근데 저는 싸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laughs> 리투오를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피부과에 와서 이런 비용을 꾸준히 낼 여력이 있다 하면 저는 리투오를 추천드릴 것 같고요. 그런데 조금 가성비 있게 꾸준히 한다 하면 스킨보톡스. 근데 두 가지가 다른 거예요. 대체제가 아니라 보완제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지난주에 시술을 했다고 했는데 그때 셀르디엠과 스킨보톡스를 같이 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같이 받으면 더 좋다. 근데 하나만 받는다면 여건이 되시면 동종 진피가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리투오를 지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디어스와 울트라콜이 나왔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레디어스는 자연스럽게 이제 볼륨을 일시적으로 주면서도 안티에이징을 시켜주는 콜라겐 부스터다. 울트라콜은 쥬베룩에 밀린 이인자지만 나름의 장점이 있다. 저는 약간 볼륨이 꺼져가면서도 피부결 개선을 일으켜야 된다는 니즈가 있기 때문에 볼륨 개선을 일으킬 수는 없는 울트라콜보다는 어느 정도 이런 부분을 일으켜줄 수 있는 레디어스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금액대는 레디어스가 조금 더 높습니다. 셀르디엠과 주부아셀이 나왔습니다. 오, 둘 다 동종진피 세포 시술인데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셀르디엠은 백육십 밀리그램, 주부아셀 팔은 팔십, 삼은 삼십. 그렇기 때문에 같은 금액대면은 셀르디엠을 받자, 주부아셀이 조금 더 싸면은 주부아셀을 고려해 볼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셀르디엠을 받겠습니다. 자, 팔 강의 마지막 물광주사와 쥬베룩. 물광주사도 사실 자주 받으면 좋긴 하거든요. 근데 사람이라는 게 늘 기회비용이 늘 있는 거잖아요. 어떻게 피부과에 와서 뭔가 주사를 예를 들어서 내가 리쥬란도 받고 쥬베룩도 받고 울트라콜도 받고 리투오도 받고 할 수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 피부에 주사를 많이 놓는 것도 어떻게 보면 자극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손님이 오셨을 때 두 개까지 추천을 드리고 있거든요. 리투오나 스킨보톡스 아니면 뭐 리쥬란이나 쥬베룩 이런 식으로 두 개까지 추천을 드리고, 또 저희가 또 수면 마취를 하고 있지 않다 보니까 세 개부터는 좀 부담이 생긴다고 생각해서 두 개 정도로 말씀을 드리는데, 그렇게 뭔가를 한다고 했었을 때 이게 다 기회비용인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물광주사로 채우기에는 약간 아쉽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당연히 좋은 시술이고 어떤 가성비 시술을 원하고 속건조를 해결하고 싶다면 물광주사 너무 좋지만 쥬베룩이 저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조금 다른 시술이긴 해요. 쥬베룩은 그냥 두루뭉술하게 콜라겐 부스터로서 피부결, 모공, 잔주름, 톤 이런 안티에이징을 시켜주는 시술이고, 물광주사는 약간의 볼륨과 수분감에 특화가 돼 있지만 제가 이제 꾸준히 받는다 하나만 고른다면 쥬베룩을 고를 것 같습니다.
자, 사 강 레디어스와 셀르디엠. 아마 여기서 결승 후보가 저는 뭔지 여러분은 짐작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셀르디엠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참 좋았어요. 제가 지금 영상에서 여러분이 제 피부가 좋다 느낄지 않을지는 모르겠지만 저 스스로 비교를 할 수 있잖아요. 셀르디엠을 받은 저와 셀르디엠을 받기 전에 저를 비교를 하면은 셀르디엠 하기 전에 저는 얼태기가 엄청 심각하게 와 있었습니다. 근데 셀르디엠 받고 다음날에 일어났었을 때 딱 피부를 만졌는데 맨들맨들해요. 보송보송해요. 피부를 봤는데 이런 뭔가 푸석푸석한 느낌이 바로 사라져 있는 거예요. 물론 이 스킨부스터의 효과라는 게 다음날 일어났었을 때 그런 면모를 보고 백 퍼센트로 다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만족도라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 저는 되게 만족을 했었어요. 이전에 이런 만족감을 주는 스킨부스터는 사실 없었다 보니까 셀르디엠에 손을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찬양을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제가 객관적인 시야를 유지해야 된다는 걸 알지만 이거는 주관적인 <laughs> 요소가 들어간 것도 있고 진짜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셀르디엠이 이겼고 리투오와 쥬베룩이 나왔습니다. 여기서도 여러분은 답을 아시겠죠? 리투오의 손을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종진피 세포 시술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승전은 결국 셀르디엠과 리투오가 되었습니다. 아, 참 어려워요. 사실 저는 상황이 된다면 리투오로 여러분들한테 다 시술을 해드릴 것 같아요. 아무리 본질적인 부분이 똑같아도 지금 시장에서 리투오가 먼저 출시되었고 리투오에 대한 여러분들의 인지도가 더 높은 걸 알고 있거든요. 근데 리투오 회사가 제품 자체의 공급이 원활하지 않다 보니까 리투오가 없어도 다른 제품들이 있을 텐데 하고 알아보다가 이제 셀르디엠과 주부아셀을 알게 되었고, 주부아셀은 이런 함량이 좀 낮다 보니까 선택을 하지 않았지만 셀르디엠은 오히려 함량이 미미하지만 십만큼 더 높고 사입가도 비슷하거든요. 그리고 시장에서의 공급가도 비슷하고 제가 셀르디엠을 직접 주사했었을 때의 만족도도 되게 컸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만약에 저한테 동종진피 시술을 받으러 왔다 하면은 재고 상황에 따라서 리투오도 추천드리고 셀르디엠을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 둘 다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인지도는 리투오가 좀 더 높잖아요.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해요. 리투오의 공급이 좀 더 잘 풀려가지고 뭐 많이 공급이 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스킨부스터만 받는다 하면은 어 근데 제가 받았을 때는 저는 사실 이런 인지도가 중요하지 않잖아요. 여러분들한테는 이런 리투오나 셀르디엠이 다르게 인지될 수 있겠지만 사실 시술하는 입장에서는 이 부분이 동일한 걸 알고 있고 리투오 재고를 아껴놔야 오신 여러분한테 리투오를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저한테는 셀르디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승은 셀르디엠. 와. <laughs> 그래서 약간 십육 강 전체 촬영의 빌드업이 다른 부주인공을 놔두고 주인공을 슬슬 빌드업을 시키다가 마지막에 우승을 시킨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아까 영상의 취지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다른 것도 쓰임새에 따라 다 용도가 다릅니다. 수분감을 줘야 한다면 물광주사 타입이 맞고, 약간의 볼륨감을 줘야 한다면 수분에서 좀 더 나아간 리바이브나 헬로웨이브나 스컬트라나 레디어스를 해야 되는 게 맞고요. 뭔가 안 좋아진 피부의 재생, 홍조 개선, 속건조에 있어서는 또 리쥬란을 받을 수도 있을 것이지만 어쨌든 제가 하는 월드컵이고 제가 우승을 시킬 수가 있잖아요. 저는 최근에 동종 진피 시술에 있어가지고 좀 충격을 받았기 때문에 거짓말 안 하고 저는 앞으로 한 달 주기를 매번 체크해서 꾸준히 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여건이 되시면은 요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영상의 결론은 동종 진피 세포 시술 여건이 되시면 꼭 받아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하지만 정답은 아니다. 고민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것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